어제 우리 전세기로 모여서 요한계시록 시작하면서 요한계시록이 결코 두려운 책이 아니라 어려운 책이 아니라 우리에게 희망과 복을 주기 위해서 기록한 은혜의 책이다, 은혜의 말씀이다 라는 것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을 읽을 때 태도부터 어려운 책이야, 힘든 책이야, 그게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라는 거, 그 태도부터 우리가 바꿔서 읽길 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특별히 묵상 집에는 간략하게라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어려운 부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 이런 의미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며 나아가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보시고, 또 새벽마다 뭐 물론 토요일과 주일은 자세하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지 못하지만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7월 한 달, 그리고 또 8월 4일까지죠. 이게 8월 4일까지 말씀이 이어질 텐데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함께 읽은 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계시가, 요한계시록이 궁극적으로 누구를 향한 것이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잠깐 묵상해 보려고 하는데, 살펴보려고 하는데, 뭐 누구를 향하긴요. 당연히 우리를 향한 거죠. 우리를 향한 거. 초대교회가 아니라 그 소아시아 7교회, 지금 오늘도 쭉 나열되어 있지 않습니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잖아요. 그 7교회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교회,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며 읽으시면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을 때 그 부활하신 주님 주일날 만났어요. 주의 날. 그래서 주일을 그렇게 우리가 잘 지키고 또 주일 성수하고 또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일 그 예수님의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환상 가운데 만나서 직접 계시를 받는 장면, 그 모습을 오늘 말씀 가운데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요한에게요, 사도 요한에게 이 계시의 말씀을 교회에 보내라, 교회에 전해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11절 말씀 보세요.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7교회에 뭐 하라고요? 보내라 라고 하고 있잖아요. 전하라는 얘기예요. 왜 예수님은 이 중요한 말씀을 교회에 전하라, 보내라 라고 하셨냐는 거예요. 오늘 말씀 9절을 보면요, 처음 시작이죠. 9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 요한은 환난과 나라와 인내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아멘. 요한은요, 자신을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자다라고 소개하지 않고 9절에 보니까 너희 형제다. 나는 너희 형제야. 그리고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인내에 동참하는 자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이 이야기는요, 단순히 그냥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 지금 사도 요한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겪고 있는 그 고난, 그 박해, 그것이 얼마나 큰지 알고 있고 또 그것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로마 제국의 핍박 속에서요, 많은 성도들이 순교를 당하고요, 고통을 받았고요, 또 그들뿐만이 아니라 사도 요한 자신도 박해받아서 지금 밧모섬에 유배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는요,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도 뭐 교회니까, 그리스도의 교회니까, 몸된 교회니까, 우리는 세상의 환난에서요, 자유로운 공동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요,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세상의 미움과 박해에 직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지금 이 시대의 교회, 어쩌면요, 과거와는 다른 형태의 환난과 인내를 경험하고 있을지 모른다는 거예요. 제가 뭐 말씀 전하면서 우리는 그때처럼 박해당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죽진 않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또 전하기도 했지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도요, 그 시대만큼 고난도 당하고 박해도 당하고 환난도 당하고 인내를 경험하고 있는 공동체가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라는 거예요. 어떤 박해, 어떤 고난, 어떤 환난이요? 여러분, 가장 쉽게요, 가치관이 충돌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 믿는다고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돈을 의지하기로 합니까? 권력을 의지하기로 합니까? 명예를 의지하기로 합니까? 누구만 의지해요? 하나님만 의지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요, 되게 우스워 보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요, 무관심 속에 우리가 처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 너희들은 그냥 니들대로 살아라. 요즘에 그러지 않습니까? 아무리 예수님을 전한다 한들 그들이요, 잘 듣냐는 거예요. 물론 예비된 영혼들, 준비된 영혼들은 듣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 뭐예요? 무관심이 있단 말이에요. 무관심. 때로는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기도 해요. 물론 당연히 우리가 잘못했으면 비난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조롱의 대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잘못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단순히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그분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섬긴다는 이유로요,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말씀이요, 결코 우리가 겪은 환난, 그게 무의미한 일이 아니다. 다 똑같이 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겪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교회들도 겪고 있었고, 교회만 겪고 있었습니까? 사도 요한 본인도요, 나도 이런 환난에 동참한 자다. 우리는 다 그런 존재다. 그러나 이런 고난, 환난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예? 인내해야 된다는 거죠. 인내해야 된다는 거예요. 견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은혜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전해준다는 거예요. 계시록에 많이 나오는 얘기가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요, 이기는 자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기는 자, 이기는 자. 우리가요, 이 가운데에서요, 이기길 원하는 마음에 다 똑같이 겪는 고난이다. 다 똑같이 겪는 환난이다. 우리는 그런 존재다. 태생이 그런 존재다. 라는 것을 알려줌으로 말미암아 이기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교회에 보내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두 번째요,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요한이요, 자기 환상 가운데 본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묘사합니다. 큰 음성으로 말씀하시고요. 또 보니까요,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세요. 누가요? 누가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는 거예요. 그리고 옷은 발에 끌리고 머리털은 희고 눈은 불꽃 같고 발은 빛나는 녹 같고, 여기가 중요하죠. 오른손에는 뭘 잡고 있습니까? 일곱 별을, 오른손 여기네요. 일곱 별을 잡고 있고, 그리고요, 입에서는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얼굴은 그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고 이 얘기를 해요. 그 모습 앞에 요한은 꿇어 엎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엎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17절, 18절, 17절 하반절부터 보면요, 두려워 말라 찾으셨나요? 빨간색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분 있지 않습니까? 거기부터 우리 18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아멘. 여러분, 이 환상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이 음성을 통해서 그 당시에 환난받던 교회, 박해받던 교회, 그리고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시는 줄 아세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요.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까? 네? 나는요, 처음이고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 표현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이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여러분 자 보세요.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13절 한번 보세요. 13절. 아니요, 16절이요. 자, 그의 오른손에 뭐가 있다고요? 일곱 별이 있어요. 그 일곱 별이 누구냐면요, 교회의 사자예요. 예수님의 손 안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에 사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예수님이요, 금촛대 사이를 돌아다니신단 말이에요. 금촛대 사이. 자, 보세요. 13절 보세요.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금촛대는요, 어디를 얘기해요? 누구를 얘기해요? 교회를 얘기해요. 분명히 설명하고 있어요. 그죠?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헷갈려 할까봐, 우리가 어려워할까봐, 네? 일곱 별은 교회의 사자고 금촛대는, 일곱 촛대는 뭐라고요? 교회란 말이에요. 지금 이 전능하신 예수님, 놀라운 예수님, 그래서 그 앞에 엎드러질 수밖에 없는, 사도 요한이 엎드러질 수밖에 없는 그 존재가요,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붙잡고 있고, 교회의 사자들을 붙잡고 있고, 또 교회 사이를 뭐 한다는 거예요? 거닐고 계시다는 거예요. 바꿔 말해서 지금 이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안 계시다는 거예요? 계시다는 거예요. 그때만 있었던 게 아니라, 소아시아 일곱 교회 그 사이만 거닐으셨던 게 아니라 2000년이 지난 지금도요, 예수님이요, 우리의 사자들, 교회 사자들을, 교회 리더들을, 교회 지도자들을 붙잡고 계시고, 아멘이죠. 예수님 붙잡고 계신데, 그리고요, 우리 교회 사이를 뭐 하신다고요? 지나고 계신단 말이에요. 같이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예수님이 당연히 뭐라고 아까 읽었잖아요. 17절 하반절에 예수님 뭐라고 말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죠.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러니까요, 교회에 전하라는 거죠. 너희들 힘들지? 어렵지? 봐봐, 예수님이 이 지도자들 다 붙잡고 계시다. 힘들지? 어렵지? 봐봐, 예수님이 그 교회들 사이에, 그 성도들 사이에, 공동체 사이에 거닐고 계셔. 너희와 함께하고 계셔. 너희를 붙잡고 계셔. 그러니까 뭐 하지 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 이야기를 전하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에게. 다 알고 있다고. 그 옆에 있다고. 그리고요, 또 마지막으로요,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이렇게 명령하잖아요. 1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보세요. 여기 자세하게 설명하잖아요. 근데요, 그 앞에 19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한에게 과거 네가 본 것, 과거에 네가 본 것, 그리고 지금 있는 일, 현재의 일, 그리고 미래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 기록한 이야기들의 그 핵심 대상이 바로 일곱 교회란 말이에요. 일곱 교회에 이루어질 일. 더 나아가서 앞으로 올 그런 교회, 지금 교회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올 교회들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해요. 여러분, 왜 우리가요, 그 사도 요한이 이 교회에게 전하라, 아니 사도 요한이 아니 예수님이 전해라 라고 말씀하셨냐? 이 교회는요, 교회 공동체는요, 과거뿐만이 아니라 지금을 알고 그리고 장차 될 일을 준비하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지금 우리가요, 이 신앙생활 하는데 보세요. 과거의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맞잖아요. 그 과거가 없이는요, 지금 현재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요, 우리가 이 현재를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미래 세대에게도요, 전해야 된단 말이에요. 교회란 이런 곳이다. 지금 과거에 있었던 일뿐만이 아니라 지금 있는 일들을 통해서, 그리고 또 앞으로 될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미리 알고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전해야 될 공동체가 어디라는 거예요? 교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교회들에게 전하시는 거예요. 지금 두려워하지 마라. 다 동일하게 겪는 거야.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왜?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거는 과거 일로 지금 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에 장차 될 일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을 너희들이 간직하고 누구에게요? 다음 세대에게 계속 전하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는 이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바꿔 말하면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이 이 사도 요한에게 말했던 그 초대교회뿐만이 아니라 지금 교회에도요, 동일하게 경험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도 우리처럼, 아니 과거 그 초대교회처럼, 아니 소아시아 7교회처럼 힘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힘을 내야 되고 그들도 힘을 내야 되고 우리도 힘을 내야 되고 또 나중에 다음 세대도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말씀을 가지고 힘을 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잖아요. 그 어려움 가운데서 이겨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을 통해서 기록해서 보내라, 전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요 이 사명이 있어요. 우리가요 이 사명을 이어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요 고난 중에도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전해야 되고요. 두려움 속에서도요 교회 성도들에게 전해야 되고요. 그리고요 무너져가는 세상 속에서 다음 세대에게도요 이 교회의 의미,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는지 뭐 해야 된다고요? 전해야 되는 거예요. 전해야 돼요. 우리가요 오늘 사도 요한이 받았던 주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먼저는 내가 이 말씀에 적용이 되어야 되겠죠. 인내해야 되겠구나. 당연히 환난 받는구나. 당연히 고난 받는구나. 그러나 인내해야 되는구나. 왜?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까 이길 수 있구나. 그리고 이게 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도 계속 이어지는 거구나. 그들에게도 이 말씀을 전해야 되겠구나. 이 삶을 알려줘야 되겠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밧모섬의 외로움 속에서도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받은 말씀을 교회에 전했던 사도 요한처럼 우리도 세상 가운데에서 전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땅의 교회 가운데 거니시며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의 음성을 대신 전하는 사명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